안녕하십니까, 목향캠핑카 김철수입니다. 오늘 이 대우에서 나온 올란도 차량인데, 이 차는 캠핑카 하시는 분들 하지 마세요. 너무 괴로워. <laughs> 보시면 알겠지만 괴로운 만큼 그래도 좀 모양새는 나오더라고요. 모양새는 나오는데 제가 저 요 침상 길이부터 한번 재볼게요. 요게 천팔백이십 나와요. 천팔백이십 나오는데 여기 저기 아가씨야, 아가씨. 차량 소유주가 아가씨라 아 뭐 요밀조밀한 걸 좋아하셔가지고 그냥 요 좀 꾸며봤는데요. 여기 이제 텐트도 이렇게 들어가게, 깊이가 이건 상당해요. 텐트도 다 들어가게 해놨고, 이런 데는 다 어, 수납 공간으로 해놨고요. 여기 한번 바짝 찍어 볼래요? 이게 차가 너무 괴로운 차야. <laughs> 아내가 이, 이 바가 몇 개가 있더라고요. 그걸 다 일일이 손으로 딸려니까 시간이 상당히 걸렸어요. 이거는 조금 돈 더 받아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시간상으로 너무 많이 걸려. 그리고 뭐 늘상 옆에다 하나 해놓은 거, 어, 테이블 겸 수납 공간 겸, 요, 요 아이브이 차들은 이, 이 테이블이 상당히 만들기가 좀 난해해요. 왜냐면 이 테이블을 넓게 하면 너무 높고 얕게 하면 너무 좁고, 이게 상당히 난해한 작업이라 이건 조금 저 길게 했죠. 뭐 조그만 짐이라도 다 올려놓게 칸막이 다 해놨고요. 저거 뭐, 저거 뭔지 모르시죠?
어, 오늘은 새로운 게 옆에 하나가 더 있네요.
어, 네.
원래는 테이블만 있었는데.
어, 네. 저게 에, 아가씨가 갖고 와서 만들어 달라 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. <laughs>
뭘 만들었죠?
저게 궁금하죠?
네.
처음 봤죠?
네.
싱크대예요. 미니 싱크대.
어, 이 차에도 싱크대가 들어갈 수 있나요?
네네.
작은 차인데?
네. 미니 싱크대. 난 저렇게 수전이 작은 거 처음 봤어요. 아, 저건 아가씨가 사갖고 와서 만들어 달라 해서 만들어줬는데, 나 이런 거 처음 봤어요, 진짜로. 이게 싱크볼 이렇게 작은 게 있다는 거.
되게 조그매서 귀여워요.
네. 네. 그리고 이게 이제 뭐 칫솔질하고 뭐 이거 이거 모다예요, 이게 모타인데 뭐 칫솔질하고 뭐 이렇게 손 씻고 할 정도는 충분히 되고요. 그리고 요게 이제 어, 테이블이에요. 이렇게 또 테이블이 있는데, 이 아가씨 언제 또 칫솔 갖다 걸어놨네, 곳에. <laughs> 그래서 요거는 이, 이동식이에요. 차 뒤에다 갖다 놓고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움직이게 돼 있어요. 이 안에 물통이, 예, 조그만 게 들어있어요. 십 리터짜리가. 그래갖고 요거는 물통을, 예, 물에 물 넣고 뭐 손 씻고 뭐 설거지 할 정도는 돼요. 뭐 작은 거지만 이, 이쁘게 만들어놨는데
어, 그럼 수전만 가지고 오면 이렇게 만들어 주신 건가요?
안 만들래요. 너무 힘들어. <laughs> 작은 거는 내 스타일은 아니야. 아, 너무 힘들어. 그 요게 지금 조금 야, 천장이 얕아요. 요거 아가씨차라 뭐 키가 크질 않아서 조금 이제 수납 공간을 많이 만들려고 조금 낮췄는데, 남자들도 여기 이 정도는 남자들도 충분히 앉아서 식사하고 그럴 수 있어요. 여자분 뒤에 앉고 남자분 앞에 앉고.
네, 대표님은 머리 공간이 안 남겠지만 여자인 저는 머리 위에 주먹이 왔다 갔다 할 정도로 공간이 많이 남아요, 지금.
네. 그렇죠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수납 공간이 상당히 높, 깊게 나온 거예요. 수납 공간이 깊, 깊게 나와서 이 여성분들이 더 조밀조밀한 짐들이 더 많아, 남자들보다. 그래갖고 수납 공간을 아주 최대 한도로 다 넓혀놨고요. 내려가서 또 한, 한, 한 가지 보여드릴게요. 네, 여기 보시면 이게 뚜껑을 열었을 때 이런 공간, 요 조그만 공간, 이런 것까지 다 수납을 할 수 있는 거고, 이 공간은 지금 이게 한 이십오 센티미터, 깊이가 이십오 센티미터 돼요. 이십오 센티미터 되는데, 이, 이게 짐을 수납을 해, 하기 시작하면 이게 상당히 수납이 많이 돼요. 그래서 어, 수납하는데 뭐 지장이 하나도 없고, 요 뭐 늘상 하는 거 연장 테이블도 어, 이렇게 접어 놓으면 여기 이렇게 앉, 앉기도 편해요. 이렇게 안, 들어가서 움직이기가 편해. 이, 이 공간이 상당히 넓죠. 어, 이렇게 무릎을 쭉 빼도 겨우 엉덩이 걸칠 정도로 넓어요, 이 공간이. 그렇기 때문에 이 침상 길이도 더, 더 많이 뭐 천구백 이상도 늘릴 수 있어요, 이 차는. 근데 뭐 여성분이라 뭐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서 천팔백이십 정도 그렇게 나오게 만들어 놨고요. 이런 거는 그 여성분이 다 이렇게 붙여갖고 오신 거고, 뭐 요 차도 제가 만드는 데는 상당히 좀 난해하고 힘들었지만 만들어 놓고 보니까 그래도 썩은 아니고 조금은 괜찮아 보이더라고요. 뭐 이 정도면은 여성분들은 참 좋아하실 것 같고, 여자 차주분도 아까 오셔갖고 보시고 가셨는데 만족, 대단히 만족한다고 하고 가셨어요. 거의 연상, 영상을 이걸로 마치고요. 뭐 늘상 하, 하는 말, 구독, 좋아요, 그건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. 한 번씩만 꼭 눌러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